이 하얗게 일어난 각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방법은 물리적인 방법으로 피부에 이렇게 마찰을 줘서 각질을 억지로 벗겨내는 방법이라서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닥터미호입니다. 내 피부를 보호해주는 이 피부 장벽, 이 건강한 피부 장벽을 위해서는 각질 제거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각질 제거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피부 장벽에 대한 구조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피부는 크게 이 표피와 진피로 나누어지는데요. 이 두 개의 층 사이에 기저막이라는 경계면이 있고요. 그 위로 표피가 있습니다. 이 표피는 0.1mm의 아주 얇은 막이고요. 표피에서 4주간 공들여서 만들어낸 것이 바로 피부 장벽입니다. 이 표피의 가장 아래인 기저층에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서 각질 형성 세포가 만들어지고요. 이게 위로 이렇게 밀려 올라가면서 가장 외곽의 각질층을 형성합니다. 이 각질 세포는 각질층에서 일정 시간 머물다가 저절로 톡 하고 탈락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 평균적으로 4주 정도가 걸리고 이거를 turnover라고 합니다. 이렇게 4주간 turnover의 가장 마지막 결과인 각질층에 쌓인 각질 세포들을 우리가 피부 장벽이라고 부르고요. 이 피부 장벽은 이 벽돌 역할을 하는 각질 세포의 단백질 결곡들과 각질 세포들 사이에 시멘트 역할을 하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등등의 세포 간 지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표피의 turnover를 거쳐서 만들어진 단 0.02mm 이 각질층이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고 있는데요. 이 각질들이 적절한 시기에 탈락하지 않고 남아있게 되면 여러 가지 피부 트러블이 발생하고요. 이 피부 장벽이 무너지게 돼요. 그래서 이 적절한 각질 관리와 각질 제거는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각질이 적절한 시기에 관리되지 않으면 이게 하얗게 일어나거나 이 가려움증과 함께 빨갛게 붉음증이 발생하게 돼서 미관상으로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이 하얗게 일어난 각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스크럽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방법은 물리적인 방법으로 피부에 이렇게 마찰을 줘서 각질을 억지로 벗겨내는 방법이라서 오히려 피부가 좀 자극을 받아서 피부가 좀 따끔따끔하거나 빨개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이래서 가급적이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집에서 이렇게 스크럽을 하고 나서 때타올로 이렇게 팍팍 문지른 것처럼 피부가 다 벗겨져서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이렇게 제가 재차 강조를 하고 강조를 또 하는 것은 피부 장벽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회복을 시켜야지 더욱 악화를 시키면 안 된다, 이런 거죠.
피부장벽 회복을 위해서 올바르게 각질 관리를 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미 무너져버린 피부를 이렇게 까칠까칠한 스크럽으로 자극을 하게 되면은 또 다른 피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물리적인 방법을 통한 각질 제거보다는 충분히 보습을 통해서 각질을 이렇게 가라앉히고 붙여주는 이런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각질 제거를 위한 보습 과정에서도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고 이렇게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성분들을 활용하는 것이 좋겠죠. 제 영상에서 자주 언급을 한 성분 두 가지, 라하와 세라마이드입니다. 라하는 최근 각광받고 있는 각질 제거 성분으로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민감해져 있는 피부에도 자극이 전혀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저자극 성분입니다. 라하는 살리실릭산, 즉 바하 성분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바하와 비슷한 기능을 하지만 더욱더 안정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바하보다 조금 더 오랫동안 피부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를 해주고 피지도 부드럽게 녹여주는 역할을 해요. 라하가 함유된 필링제나 클렌저 제품들이 많이 있지만 말씀드렸듯이 물리적인 방법으로 각질을 빡빡 제거하게 되면 피부가 더욱더 자극을 받게 되니까 라하가 함유된 앰플이나 세럼 같은 것들로 자극이 없이 각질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라마이드는 아까 말씀드렸던 각질층을 구성하는 요 사이의 시멘트입니다. 세포간 지질의 구성 중 하나인 세라마이드는 이 세포 사이의 간격을 채우고 피부를 구조적으로 지탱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을 보존하고 그리고 피부 장벽을 회복시킵니다. 그러니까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극을 막고 수분 손실도 막고 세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도 하게 되죠. 세라마이드는 이미 유명한 성분이니까 시중에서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제품들을 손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성분이 함유된 보습제를 사용해서 각질을 이렇게 쫙 붙여주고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각질 관리만 잘해도 피부 장벽을 강화하여 트러블을 예방하고 매끄러운 피부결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라하 성분이 함유된 기초 화장품으로 일주일에 5번 이상 관리를 하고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꿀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피부 장벽의 기능과 무너진 피부 장벽을 회복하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다 보니까 다소 좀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이 피부 장벽 시리즈가 끝날 때쯤 되면 여러분 모두의 피부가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것만큼 뿌듯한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